오늘은 한국교회와 함께하는 70일 구국기도회 그 17번째 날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애통함과 간절한 마음으로 금식하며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한국교회 성도님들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사람들은 힘이 필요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그 힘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돈에서, 높은 위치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세상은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얻고 돈이 많으며 자리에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찾습니다. 또 사람들은 능력이 있어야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말합니다. 구체적으로 그 능력은 어떤 것들일까요? 정확하고 폭넓은 지식, 그 지식을 실제로 구현할 수 있는 기술과 방법, 그리고 그 지식과 기술을 현장에서 오랜 시간 충분히 경험함으로써 복잡하고 다양한 많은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힘과 능력이 세상을 선하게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글쎄요. 정부에, 국회에, 기업에, 이 세상 구석구석에 얼마나 힘있고 능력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불의와 어두움과 혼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스가랴서 4장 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그렇습니다. 힘과 능력으로 세상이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당신의 생기를 불어넣으신 생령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을, 그 인간이 모여있는 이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오직 주의 영 성령님인 줄 믿습니다. 성령님이 이 땅 가운데 운행하셔야 합니다. 많은 지지율, 돈과 권력을 자랑하는 자가 아니라 지식과 기술, 경험을 뽐내는 자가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비전에 머리 숙이는 지도자가 나와야 합니다. 이 시간 힘과 능력이 아닌 오직 주의 영을 간구하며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지도자를 세워주시기를 간구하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생명과 능력과 소망이 주님께 있습니다. 지금 세상은 자신의 힘과 능력을 자랑하나 실상은 아무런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거짓되고 무능한 자들로 가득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주의 영을 사모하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지도자를 세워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주의 백성들의 애통하고 금식하며 이 간절한 기도를 드리고 있으니 주의 얼굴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이 땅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바람을 불어주시사 우리로 하나님의 생기로 충만하여 주의 날을 맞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